내 인생에서 영화와 관련된 상은 처음이네요. 영광이긴 하지만 제가 그 영광을 받게 된 이유가 뭔지 물어도 될까요? 그렇다면 이 상은 당신 덕이기도 하네요. 당신과 함께 있을 때면 늘 렌즈가 있다는 사실을 잊어버리거든요. 네, 긴장한 것 같았어요. 감독이 당신을 안으라고 했을 때 당신 손에 땀이 가득 차 있던걸요. 그래요? 그럼 다음에는 사람이 없을 때... <laughs> 좋아요. 우선 내게 꼭 맞춘 신랑 역을 준 그녀에게 감사드리며 다음으로 신부 배역을 맡아준 그녀에게 다시 한번 감사 인사를 전합니다. 마지막으로 음, 그럼 또 다른 당신을 보게 해준 익명의 기증인에게 감사하도록 하죠. 이러면 괜찮나요? 이제 수상 소감도 말했으니 당신이 상품을 줄 차례인가요? 그럼 이 연기상이 너무 성의 없어 보이지 않겠어요? 음, 그럼 곰곰이 생각해 봐야겠군요. 다음엔 웨딩드레스 입은 모습 나한테만 보여줘요. 그리고 그 세 글자 다시 들을 수 있을까요?